티비 한빛입니다. 오늘은 산토판이 왔는데요. 왜 왔냐면은 이 친구 사진 찍으러 왔습니다. 수집도감 하려고요. 네, 이제 그럼 수집도감을 해볼까요? 네, 됐습니다. 수집도감 잡았습니다. 네, 그러면 여기서 한 가지 더 할 수 있는 수집도감이 있죠. 용암에 빠지는 건가 있었던 것 같은데 해봅시다. 네, 그러면은 아마 수집도감에 업적에 안되네. 네, 여기까지 한빛티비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